네, 안녕하십니까. 요즘 금리 시장이 좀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올라서 불안정한 게 아니고 금리가 이제 계속 내린 쪽으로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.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경기가 잘 돌아가는데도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미국도 경기가 좀 위축되는 부분이 있는지 금리를 계속 내리려고 하고 있고 정치하시는 분들은 내리라고 압력을 가하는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문제가 미중 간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서로 힘든 부분이겠고, 또 북한의 핵 관련해서 지금 현재 또 어렵고, 또 우리 한국은 한일 어떤 관계 그런 부분이 악화돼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항상 문제가 있으면 어려움이 다가옵니다. 하지만 시간이 가면서 어려움이 해체가 되면서 또 다시 경기는 좋아지지 않겠나 싶습니다. 자, 여러분의 지금 마음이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. 특히 부동산을 가지신 분 또는 갖지 않고 무언가 내 집을 마련하신 분들 궁금한 것도 많고 고민이 많을 텐데요. 지금 이 시간 전화 주시면 열심히 시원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말 여러 가지 경제 제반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추석 연휴 막바지에 좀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렸던 것 같습니다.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좀 낮은 금리로 제공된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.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이 대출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좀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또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에는 대출을 과연 어떻게 좀 활용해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그 대출 이야기 좀 자세히 해보려고 합니다. 대표님 자세히 전해주실까요?
네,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대출을 활용하라고 한 3개월 단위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자기가 열심히 땀을 흘려서 돈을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은퇴할 시점 또는 10년, 20년 모았는데 본인은 저축만 하신 분들은 꼭 이 부동산 가격이라든가 물가 상승한 걸 보고 아연질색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우울함도 같이 옵니다. 차라리 이놈의 부동산을 아예 모르고 평생 모르고 그냥 살다가 죽으면 괜찮은데 나도 모르게 어느 날 봤을 때 이때가 문제죠. 그래서 특히 맞벌이 하시는 분들 오직 둘이서 벌고 또 쓰는 과정에서 세상 물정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. 직장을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은 꼭 대학 다니듯 학교 다니시는 분 많죠. 그런 분들이 나중에 우리 살아가는 전체는 잘 살아갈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면 은퇴를 갑작스럽게 당하거나 또 아무리 나이가 먹어서 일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된다면 이제 그만두게 됩니다. 그러면서 투자라는 세계를 눈을 뜨게 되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뭐 금이든 너무 가격이 많이 올라와 버린 거에 대해서 놀랍니다. 대출을 특히 이제 뭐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국가입니다. 그만큼 돈이라는 부분을 떠나서 생각할 수 없는 나라가 되었죠. 그리고 돈이 있는 사람이 오히려 더 대우받는 그러한 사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더 부자 되고 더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학교 선생님, 뭐 공무원, 대기업, 중소기업, 소상공인, 자영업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잘 살고 땀을 흘릴 만큼 잘 사는 그런 세상이 돼야 되는데 이런 투자의 세계를 모르는 것으로 인해서 너무 힘든 일년 인생의 노년에 어떤 힘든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열심히 사는 분일수록 이렇게 투자의 세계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대출도 활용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고 또 신용이 좋을 때 대출 많이 해주니까 신용이 좋을 때 대출을 활용하시면 됩니다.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더 똑똑하고 더 유능합니다. 그런데 자기 분야에서 유능하다고 그쪽에서 성공했다고 다 성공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과외적으로 부동산이라는 세계, 또 다른 투자의 세계를 하나 정도 공부를 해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후회하지 않을 거로 보입니다. 뭐 대출을 한 번도 안 받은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신 깨시기 바랍니다. 대출 하나도 안 받는 분들은요, 은행에서도 좋아하지도 않고 신용도 좋지가 않아서 서로 알아주지를 않습니다. 많은 분들이 자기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축했지 대출을 안 받았다, 나는 대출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정직하다, 이런 말씀하시는데 정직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모르는 겁니다. 대출하는 사람들이 도둑놈이 아니고요. 대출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다 투기꾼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좀 깨달으셔야 됩니다. 여러분이 능력이 있으시다면 대출도 활용하십시오. 건전한 대출 활용하셔야 됩니다. 대출을 가지고 뭐 자기 소비하고 펑펑 쓰는데 뭐 자기 소비하는데 쓰시는 분들, 그런 생계형 대출 받으시라는 게 아니고 능력이 있을 때 적금 부을 돈을 반 나누어서 반은 적금을 하고 반은 대출 이자를 낼 수 있는 지혜로, 그런 지혜로 가져가야만 세상에 이 자본주의에 따라가면서 또다시 이겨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추석 끝나자마자 좋은 대출 상품이 나왔습니다. 물론 다 아시겠지만 관념적으로 아는 것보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알면서 한 번 정도 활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목은 부동산투자 대출도 활용하라. 그런데 연 1%대 서민형 안심 전환대출을 활용하라는 겁니다. 서민형 안심 전환대출이 뭔지 아셔야 되겠죠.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가장 싼 대출 상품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자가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자를 낼 때 금리가 변동금리가 있고 고정금리가 있습니다. 이거하고 반반 섞어 놓은 것을 준고정금리라고도 표현합니다. 고정금리는 보통 한 고정적으로 이자를 내고 평생 사는 걸 정해졌기 때문에 이자가 변동되는 부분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자가 좀 변동금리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. 그리고 변동금리는 은행 이자율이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낮아지고 기준금리가 높아지면 높아집니다. 이렇게 경제가 침체기가 오고 불안정할 때, 옛날 IMF 때처럼 금리가 막 올라오르면은 금리도 변동금리가 올라겠죠. 그러나 고정금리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고정된 지금의 싼 이자로 가기 때문에 불안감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요건 좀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까다롭고 자격과 조건이 낮습니다. 이 서민형이라는 부분 때문에 그렇죠. 그렇지만 여러분도 한번 자격이 되는지 검토하시고 되는 분들은 오늘부터 이번 달 말까지 하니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금리가 1%대입니다. 1.85에서 2.22% 금리가 지금 현재 적용된다고 하는데요. 온라인으로, 인터넷으로 전자 신청을 해서 약정을 하게 되면 0.1%를 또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요거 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신청은 어디에 하는지 잘 모르겠죠. 그냥 은행에 가셔서 물어보면 됩니다. 하지만 온라인 신청을 하시려면 주택금융공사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일단 신청하는 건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하시면 되겠고요. 영어로는 HTTP URL 주소죠. hfgo.kr, 한국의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사이트라는 거고요. 여러분이 잘 모르실 때는 국내 대부분의 14개 은행의 영업점에 가셔서 문의하시고요. 문의하고 나서 여기 주택금융공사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0.1%를 더 활용받으니까 연 8.5%짜리 연 1.75% 낮은 거잖아요. 꼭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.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. 일단 1주택자여야 됩니다. 서민형이니까 또 부동산 투기에 들어가는 자금을 막기 위한 정책 중 하나겠죠. 1주택자여야 되고 9억 이하여야 됩니다. 이건 본인의 주택 가격이 9억 이하여야 됩니다. 이 1주택자의 부부간의 합산 소득이 연봉이죠. 연간 소득이 8,500만 원 이하인 걸 또 입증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분이어야 되거든요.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비싼 분들이 있죠. 그런데 변동금리하고 준고정금리 여기는 신청 해당자입니다. 그런데 고정금리로 대출 받으신 분들은 제외를 시켰습니다. 고정금리를 이미 뭐 3%, 3.5% 뭐 받으신 분들은 신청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요거 꼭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. 기간은 오늘 9월 16일부터 이번 달 말까지 얼마가 돈이 준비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되는 부분들 신청해서 받으니까 한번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. 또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, 또 9억 이하를 사시는 분들, 이런 분들 또 1주택자의 경우 연봉 8,500만 원 이하면 같이 신청하셔서 요 고정금리 1%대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금리 시장이 저는 많은 분들이 작년, 재작년 다 오른다고 난리를 쳤었죠. 사실은 금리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좀 더 내릴 걸로 보여집니다. 이렇게 경기가 어려운데 금리를 무조건 높일 수는 없고 재정 완화를 통해서 활성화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금리라고 하는 것은 과거처럼 우리 2006년, 7년, 8년 이런 때는 보통 금리가 연 6.5에서 8% 정도 했었습니다. 그때도 싸다고 했던 금리가 지금은 3%대로 주저앉습니다. 인간의 심리가 참 희한한 게 뭐냐면 낮으면 낮을수록 금리에 민감하고요. 높으면 높을수록 그냥 그게 민감하지 않게 돈을 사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심리적인 부분 생각합니다. 너무 많이 꼼꼼하게 따지지 말고 그냥 한번 신청하셔서 여러분이 이런 서민형 싼 고정금리를 활용하는 그러한 좀 기쁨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정도 마치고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